두 스피커를 비교 분석하여 선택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나에게 맞는 스피커는 무엇일까요? 5위입니다. 화이트 색상의 크리에이티브 PEBBLE 2.0 스피커로 공간을 밝혀보세요. 맑고 깨끗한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에디파이어 MR3 블루투스 스피커로 공간을 아름답게 미끄럼 방지 패드와 화이트 색상이 돋보여요. 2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믿을 수 있는 공식 수입 제품 에디파이어 MR3 스피커로 풍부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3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탁월한 음질과 편리한 국내 AS까지 누릴 기회입니다. 2위입니다. 공식 수입 정품 에디파이어 MR4 화이트. 국내 AS 걱정 없이 믿고 쓰세요. 22% 할인으로 원가보다 저렴하게 PC-FI 데스크 환경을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음질 에디파이어 MR4 화이트. 스튜디오 품질을 집에서 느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.